오늘 여행은 충남 당진 도비도 선착장에서 시작합니다.
오늘은 충남 당진에서 가장 큰 섬 대난지도로 여행 떠납니다.
여름 향기 가득한 대난지도로 힘차게 출발해봅니다. 도비도 선착장에서 뱃길로 20분이면 도착하는 서해 보물 대난지도. 그 매력 속으로 함께 빠져보시죠. 바다와 숲이 어우러진 둘레길을 걷다 보면 대난지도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에 닿게 되는데요. 풍광이 정말 멋지더라고요.
여기 앞에 섬도 멋지다.
철도.
철도.
예.
멋지다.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 시원해지는 풍경. 청량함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야, 해변이 크고 해수욕장도 참 깨끗하게 잘 돼 있네요.
예.
동해가 부럽지 않을 정도로 맑고 깨끗한 대난지도 해수욕장을 섬돌이 석구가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여름 바다에는요, 이렇게 빠져주는 거, 이게 진짜 재미거든요.
마음은 10대네요, 10대.
야, 제가 봐도 시원해 보이네요.
어머, 어머, 어머. 제가 볼 때 혼자서 세상에서 제일 잘 노는 사람이에요.
물 만난 물고기죠. 가이란 아나운서 다음에 꼭 한번 대난지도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마을에서 공동으로 운영하는 숙박시설도 있어서 피서오기 좋겠더라고요. 대난지도 밥상을 만나러 함께 가볼까요? 갓 잡은 간자미는 회로 썰어 무침을 할 건데요.
어디가니 넣으세요.
채소랑 회를 같이 넣고 막 버무리는데
같이 무치면은 야채가 다 부실어져가지고.
이걸 보고 군침 안 흘리는 사람이 있을까요? 제가 또 그 자리에서 바로 맛봤는데요.
아유, 밥 얼른 밥 드릴게요.
밥 먹고 싶다.
이거 맛있죠.
이거는 말린 망둥이를 푹 쪄낸 망둥이찜인데요. 어떤 맛인지 잠시 뒤 공개하겠습니다. 이번엔 어떤 요리가 탄생할까요?
이게 여기가 원래 우럭을 절여서 하기 때문에 여기서 간이 우러나와 쌀뜨물만 넣고 하면 청양고추 넣고 매콤하니 좋아요.
네.
칼칼하면서도 개운한 맛을 자랑하는 대난지도 우럭 젓국입니다. 다양한 음식들이 한상 가득 차려졌는데요. 여기에 맑은 바지락탕과 얼큰한 매운탕까지 최고입니다.
대난지도는 회 먹는 방법이 따로 있습니까?
간자미 회까지?
네. 초고추장 찍어서.
깨소금 살짝 묻혀서.
네. 오?
요건 좀 특이하네요.
네, 다르죠.
먹어볼게요.
오, 내가 침 넘어가.
이제는 망둥이 찜을 맛볼 차례인데요. 쫀득한 살과 오독오독 씹히는 식감이 참 좋더라고요.
소금에다 살짝 절여가지고 말렸다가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쪄먹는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또 이게 우럭젓국이 또 이게 말해 뭐 하겠습니까?
우럭젓국.
칼칼한 게 여름 보양식으로도 손색 없습니다. 가족처럼 훈훈한 분위기 속에서 맛있게 정말 영원히 간직하고 싶은 아름다운 지상낙원. 여름 향기에 물씬 풍기는 이곳은 충남 당진의 대난지도입니다.
연도는 여수항에서 2시간 동안 백길을 달리면 도착하는데요.
와.
먼 거리를 달려간 보람이 있더라고요. 제가 꿈꾸던 여름이 바로 여기 있었습니다.
바다 색깔이.
동화같이 서정적인 풍경에 그만 취해버린 섬순이.
아이고 아이고.
덕분에 바다의 격한 환대를 받으며 여행을 시작합니다.
제대로 시원한 환영인데요.
저기 뭐 하시나 봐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뭐 하시고 있어요?
아, 장어 뭐냐 치수 미달 가려내고 있습니다.
저 엄청 크다. 우와, 크다. 잘 가. 더 커서 와야 돼.
아, 크기가 작아서.
문어 통발 이제 빼러 가려고.
문어 통발 지금 빼러 가신다고요? 예. <laughs> 조업하는 배를 타는 건 자, 이번이 처음이라서 살짝 설렜는데요. 오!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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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어머, 이거 어떻게 우와, 이거 봐요.
오.
문어가 크기만큼이나 힘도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아, 근데 그 아이들을 양손에 꽉 잡고.
저거 빨판 자국 남는데.
근데 얘들 힘이 좋네요. 꼭 붙어가지고.
아유, 저 힘이 만만치 않아요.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됐어요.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저도 반격을 했죠.
어머머.
특전사 잘못 건드렸네요.
아, 근데 상대를 잘못 골랐습니다.
아, 얘 얼마나 세면.
아니, 특전사가 그런 것도 없는 이리 줘봐 내가 먹게.
잠깐만, 잠깐만.
듣는 소문하고는
이거 삶을 때 좀 더 야들야들하게 좀 잘 삶는 방법이 있어요?
식초를 조금 넣고 소금 조금 넣고 그래요.
아, 식초랑 소금이랑.
음.
앞으로는 문어는 꼭 익혀 먹으려고요. 야들야들한 문어 숙회 장어까지 내주셨는데요.
어머.
이제야 제대로 문어의 참맛을 보게 되었습니다. 와,
고소하지요?
흥겨운 노랫가락에 한결 가벼워진 발걸음으로 다시 길을 나서봅니다.
아무리 세월이 지나도 우리 풍광은 하여튼 최고 같아요.
네.
우리 연도가 있어요.
아.
예. 서울 사람들 아마 반할 거예요.
아, 변함없는 풍광이구나.
그렇습니다. 예.
초록이 무성한 길을 지나면 자, 비로소 등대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아, 꼭대기에 올라간 거예요?
등대에 올라서서 본 연도는 또 다른 느낌이더라고요.
우와.
여기 올라오니까 지금 여기 사방이 뻥
야, 어디 해외 나온 것 같은데요?
여수에 여기가 제일 마지막 끝섬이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이 관광객들 와서 보고는 탐복을 합니다. 요걸 보가지고.
아, 이게 지금 연도에서 가장 그 유명 명소인 용머리.
그렇습니다.
유명할 만하네요.
진짜 멋있다.
어머나.
아니, 이런 거 어떻게 아버님 알고 계셨어요?
가슴이 팍 트이죠.
야, 막힐 게 없어.
아니, 이런 구경을 할 수가 있어요?
마치 연도의 숨은 보물을 찾아낸 것 같았는데요. 알고 보니 이곳은 낚시 명소이기도 하더라고요.
오, 두 마리 잡으신 거예요?
이런 게 지금 여기 바글바글 하다는 거죠?
네, 이쁘죠?
아니, 한 번만에 지금 네 마리 이렇게 올라오면은 한 네다섯 번 이렇게 하면
네. 오케이. 예.
네, 먹을 건 충분하죠.
먹을 건 충분하잖아요.
네 마리.
넣으면 바로 나온다는데 저도 안 해볼 수가 없어요.
한번 도전해보세요. 5마리.
도전 5마리!
여기 물속 보이시나요? 와.
저게 다 자리돔이에요?
네네.
안 걸리면 이상한 거 아니에요?
오, 두 마리, 세 마리.
아, 진짜 여러 마리가 딸려 올라온다. 와.
야, 여기는 잡히냐 안 잡히냐가 아니라 몇 마리 잡혔냐군요.
네 마리. 아, 이 정도는 물어줘야 이제 그것도 올리는 거죠? 이걸 어떻게 요리를 해 먹어요?
이건 채꽃이니까 뼈채로 쓸어서 물회로 먹는 거죠.
뼈채로 쓸어가지고.
네.
유명하죠.
손맛이 다르네.
후회 없는 내일을 위해, 반짝이는 인생을 위해, 낭만과 자유를 노래하는 이곳은 여수 연도입니다.